여러분, 새 집 입주 청소 끝나고 확인하러 왔습니다. 음. 저 온 김에 치수를 조금 재고 가려고요. 화장실 너무 예쁘죠? 여기서 새로운 영상을 찍을 생각에 너무 기쁘군요. <laughs> 청소하신 분이 너무 깨끗하게 해주셔가지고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일단 지금 주문해야 될 게 행거랑 소파 등등이 있는데 제일 급한 침대는 미리 시켜놨고요. 치수를 재봅시다. 개쩡다. 음. 아니, 이거 폐기물 스티커 다 적어놓을게요. 안녕.
어, 왔어?
아니, 맞네.
뭔 짐이 그래 많노?
아니, 국밥, 짜장면.
거기 니 먹고 싶은 거 시키라고. 아무나 아무거나 시켜.
땡기는 거 없어? 왜 아무도 대답을 안 해? 짠. 어, 국밥 먹는 거 안 찍었다.
자, 이것도 찍을래?
스테... 아니, <laughs> 음식물 쓰레기.
야, 대구는 정말 바쁘게 하는데.
아니, 여러분, 냉장고를 오늘 딱 날짜에 맞춰서 배송을 시켰는데 알 수 없는 시스템 문제로 주문이 안 들어갔다는 거예요. <laughs> 시스템 오류라고 하시면서 내일 오전에 최대한 빨리 보내주시겠다고. 그러면 나의 음식들은 어떡하냐? 저 울분을 토하고 있었더니 이삿짐 사장님께서 감사하게도 이렇게 아이스박스를 <laughs> 반나절 무료 대여 해주셨습니다. 아주 친절하시고요. 정말 정말 다행히도 나의 음식들을 지킬 수 있었다. 감사드립니다. 다리가 진심 터질 것 같아가지고 요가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예.
커튼이 아직 안 와서 아빠가 임시방편으로 붙여준 망토. 블랭킷인가? 여튼 아직 짐을 정리를 덜 했지만 이런 상태고요. 숙주씨는 아직 적응 중이십니다. 사실 전 주방이 우선 제일 마음에 들어요. 예쁘게 꾸며지면은 룸투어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아니 근데 갑자기 후면 카메라가 고장났거든요? 그러니까 안 떠. 아무리 살펴봐도 카메라에 기스는 안 났는데 후면 카메라가 갑자기 안 되는 중. 그리고 안 그래도 시들시들했는데 이사 오면서 이삿짐에 찌부가 돼버려가지고 지금 <laughs> 사망 선고 일보 직전인 나의 고사리. <laughs> 그래서 물 듬뿍 주고 약간 지켜보고 있습니다. 제발 살아나. 잎사귀는 아직 통통한데. <laughs> 응? 여러분, 드디어 냉장고가 왔습니다. 짠. 이 문틈이 좁아서 걱정을 했는데 전문가분들이 문을 떼고 그냥 냅다 넣어주셨어요. <laughs> 이렇게 해서 빨래를 돌리고 정말 오랜만에 네일을 받으러 갑니다. 네일을 한참 쉬고 손톱 타투도 하고 하다가 이사하고 기분 전환 겸 네일이랑 페디 받으러 갑니다. 하나, 둘, 셋, 뿅! 리본이랑 곰돌스 포인트 조약돌 같죠? 이렇게 다시 한번 열심히 길러봅시다. 발꼬락 받을 준비 중.
오늘은 디스플레이랑 카메라는 어떤 문제 있으세요?
카메라가 여기 후면 카메라가 안 켜져가지고요.
아예 안 뜨네요.
네.
증상은 언제부터 시작되셨어요?
어제 저녁이요.
어제 저녁부터 있으셨어요? 기본 검사했을 때는 뒤에 있는 카메라가 조금 문제가 있네요.
네. 아, 그래요?
센서가 모듈이 아예 인식이 안 되고 있는 상황이라서 어, 이거는 조금 미리 보기 안 되는 게 카메라 모듈 문제가 있다.
아. 뭐, 뭐 뽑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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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짱 물고 짱 좋은데?
귀여워, 이름. 약, 약간 핑크. 휴대폰 고쳐서 왔습니다. 휴대폰 고치러 나갔다가 쇼핑하고 노래방도 다녀왔고요. 짠! 올영 빅세일 맞이 올영 추천템을 한번 찍고 싶어서 집에 있는 꿀템 말고도 꿀템처럼 보이는 것들을 써보려고 <laughs> 사왔습니다. 이 중에서 괜찮은 것들 추천하려고. 선스프레이랑 섬유유연제랑 헐, 엄청 많이 샀어. 십이만 원치 flex 했습니다. 원형픽 블러셔랑 뭐 두루두루 사왔어요. 아니 이거 너무 테스트 했는데 너무 신기해가지고 바닐라코 프라이머 유명한 건 알지만 제가 손등에 발라봤거든요. 이 주름이 보여야 되는데 이렇게 바르면 진짜 아, 이 카메라에서 잘 안 보이네. 사진으로 보여드릴게요. 이거를 이렇게 위쪽에 발랐거든요. 바른 부분만 주름이 없어져. <laughs> 너무 신기해가지고 사봤습니다. 어쩜 이럴 수가 있지? 이 주름을 다 메워버린 건가? 너무 신기하죠? 어쨌든 테스트하다가 깜짝 놀랐다는 말. 아디다스 갔다가 짠, 요 쇼츠를 하나 샀습니다. 원래 그 나일론 재질의 파랑색 요 색깔 쇼츠를 사고 싶었는데 그게 딱 한 피스가 남았는데 라지 사이즈인 거예요. 그래서 너무 커서 포기를 하고 이것도 라스트 피스인 X small 샀어요. 짠! 입어봐야지. 살짝 통이 이렇게 더 컸으면 더 예뻤을 것 같은데 나름 괜찮은 듯? 여름에 그냥 편하게 입으려고 샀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제 씻으려고 합니다. 며칠 동안 먼지구덩이에 있었더니 피부가 약간 또 뒤집어졌죠? 나는 세수 먼저 해줄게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피부 각질 제거 프리메라. 이거 전에 잘쓴템에서 소개해드렸었는데 혹시 보고 써보신 분 있으신가요? 써보신 분이 있으시다면 댓글에 후기 부탁드립니다. 날씨 점점 더 더워지면서 아주 각질이 폭발을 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각질템인 파파레서피 효소 클렌저. 이거 약간 세수하고 나면은 얼굴에 쿨링감 돌거든요? 그래서 뭔가 기분이 좋다. <laughs> 음. 화장실에 여기 앞에다가 조명을 약간 달아봤어요. 화장실 조명이 위에 있어서 너무 얼굴에 그림자지게 나와가지고 어떤가요? 괜찮나요? 그래서 하고 이제 샤워할 건데 샤워하기 전에 저의 바디 각질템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거 제 영상에서 몇 번 보셨을 텐데 트리헛의 시어 슈가 스크럽 제품이거든요. 근데 제가 이 향을 엄청 엄청 좋아해요. 특히나 여름에 사용하면 너무 딱인 향. 이거 Exotic Bloom이라는 향입니다. 이번에 보니까 새로운 향도 많이 나왔던데 저는 그래도 제 one pick인 Exotic Bloom. <laughs> 이사 오면서 새로 꺼내놨는데 파란색이거든요, 이렇게? 냄새가 제가 또 머스크 향 처돌이잖아요. 완전 머스크 하면서 약간 프리지아 향기가 나면서 진짜 여름에 찰떡콩떡인 향입니다. 너무 좋아요, 이 향. 다들 아시다시피 제가 피부가 굉장히 예민한 편인데 이게 슈가 스크럽이라 가지고 물에 녹거든요? 이런 느낌? 그래서 몸에 물기 있는 채로 이렇게 퍼서 이렇게 닦아줍니다. 최소한의 자극. 얘가 물에 녹으면서 이렇게 되기 때문에 시어버터랑 오일이 들어가 있어서 건조함도 정말 잘 잡아주는 녀석이에요. 근데 일단은 향이 너무 좋아요. <laughs> 이 제품으로 샤워하고 나면은 약간 쿨링감 돌면서 피부가 굉장히 보들보들해집니다. 제가 너무 좋아하는 스크럽이고요. 스크럽 효과나 향이나 용량도 엄청 많아요. 바디에 쓰는 거는 퍽퍽 써야 돼서 금방 닳기 마련인데 굉장히 대용량입니다. 꽤 오래 써요, 진짜. 그 모든 걸 고려했을 때 가격이 너무나도 저렴합니다. 오월 삼십일일부터 유월 유일까지 올영 세일이거든요. 그때 서머 특가로 트리헛 전 제품 이십사 퍼센트 할인을 한다고 하니까 여러분 요 Exotic Bloom 향 <laughs> 한 번만 써봐주세요. 만 원대에 이만큼 대용량인 슈가 스크럽 당장 구매 갈겨야 돼. 저의 여름 꿀템입니다. 이제 자보려고 합니다. 지금 여기가 완전 너저분하거든요? 가구가 없어가지고 이런 상태인데 이 어수선함을 견딜 수가 없어. 고민 중인 게 있거든요? 요 수납장이 수납 화장대? 이게 너무 예뻐가지고 이쪽 침대방에 두고 싶은데 이게 길이가 거의 이 미터란 말이죠? 이거를 저기 두고 여기 거울을 빼고 뭐 일기 쓰거나 책을 읽거나 잠깐 업무를 보거나 그런 용도로 쓸지 아니면 촬영방에다 두고 아예 그냥 화장대로 쓸지 고민 중입니다. 내일도 언박싱 할 게 굉장히 많기 때문에 얼른 자고 내일도 카메라를 켜겠습니다. 시끄러워가지고 간대요. 폭주!
야! 택배가 왔는데요. 오, 이거를 다 언박싱을 해야 합니다. <laughs> 대박. 일단은 얘네는 다 커튼 봉이거든요. 이따가 저녁에 동반장 오빠가 <laughs> 커튼을 설치해주러 온다고 해가지고 이거를 지금 다 까놔야 돼요. 음, 몇 개를 시킨 거지? 으아! 아니, 내가 뭘 시켰는지 모르겠어. 짠! 이거는 소파가 배송이 진짜 너무너무 오래 걸려가지고 거실에서 숙주, <laughs> 숙주에 방석을 깔고 앉고 있거든요, 지금. 저렴한 빈백이 있길래 하나 시켰습니다. 아주 좋군. 암막 커튼. 요거는 침대 옆에 둘 협탁인데 가격도 되게 저렴한데 색깔도 예쁘고 이렇게 서랍도 들어있고 나 예뻐가지고 구매했습니다. 여기가 집에 식기세척기가 옵션으로 들어가 있거든요. 겁나 찾아보다가 식기세척기 세제 중에서 가장 효과가 좋다는 이 세제를 직구를 했습니다. 이거는 정전기 청소포. 이거는 다 써서 시켰어요. 이렇게 왔거든요? 나 너무 대용량을 시켰나? 이거 어떻게 보관해서 사용을 해야 되죠? 대체? 아무튼 일단은 냅두고. 이것도 암막이랑 앞뒤로 달 시폰 커튼. 촬영할 때 자연광에 요 흰색 시폰 커튼 있는 게 제일 예쁘게 나오거든요. 이거는 방에 설치할 시폰 커튼입니다. <laughs> 이것도 암막 커튼. 이거는 작은 창 암막. 이것도 작은 창 시폰. 귀엽죠? 방마다 통이 좀 필요할 것 같아서 원 플러스 원. 아니, 전에 집에서 접착식으로 되어 있는 뭐 욕실에 붙이는 거나 이런 게 한 번 떼니까 다 그냥 끝인 거예요. 샤워할 때 보는 방수 휴대폰 케이스. 아빠한테 이거 새로 산다 했더니 샤워할 때 무슨 휴대폰을 보시냐며 혼났지만 샀음. 엄마가 또 이 영상 보고 사지 말라는데 왜 이렇게 많이 샀냐고 뭐라 하겠죠? 그리고 드라이기 거치대. 이거는 이것도 전에 집에서 샀던 미니 휴지통인데 화장실용이거든요? 전 집에서 너무너무 잘 썼는데 마찬가지로 접착식이기 때문에 재사용이 불가하여 하나 더 구매를 했습니다. 짠. 이거는 유튜브를 보고 <laughs> 영업당한 건데 이렇게 고무 끌개로 되어 있는 쓰레받기거든요? 이게 고양이 털 떼는데 그렇게 좋다고 해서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 그리고 침대 패드 빨아서 사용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욕조 발매트 이것도 전에 집에서 쓰던 건데 그냥 디자인이 무난해서 <laughs> 다시 샀습니다. 아! 아! 동반장님이 커튼을 달러 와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형님들.
이렇게 준비 원. 짠! 저는 에어컨을 틀어드리겠습니다. 건전지가 없죠?
짜란.
와.
오, 오, 그치.
딱, 딱이다, 딱.
와, 나 이런 거 드라마에서는 봤는데 실제로 다는 집을 처음 봤어요. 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와. <laughs> 우와.
오.
이쁘다.
감사합니다.
뭔가 좀 더 이렇게 해야 되지 않아요?
녹아보면 되는데.
어, 잘한다, 잘한다. <laughs> 오늘의 아점은 통밀 바질 페스토 파스타. 이사 오면은 원래 배달 먹는 게 국룰 아니겠습니까? 편집하다가 너무 배고파 시켰어요. 음, 어제 달아놓은 커튼 방에도 다 설치를 했습니다. 옷방, 여기 촬영방, 그리고 안방까지. 암막이랑 시폰 커튼을 앞뒤로 이렇게 설치를 했어요. 이거 건조기 시트 새로 샀는데 향이 되게 좋다 해서 사봤거든요? 근데 진짜 좋더라고요. <laughs> 하나씩 개별 포장되어 있어서 그게 조금 아쉽긴 하지만. 어제 선재를 안 봤잖아.
짠! 곱창김 이거 맛있다고 해서 한번 시켜봤는데 이렇게 캔에 들어있어요. 먹기 엄청 편할 듯. 이거는 화이트 발사믹인데 그 최하정님 유튜브 <laughs> 보다가 이게 엄청 맛있다고 해서 한번 시켜봤습니다. 굉장히 위스키처럼 포장이 돼서 왔고요. 아침에 갈아 먹거나 썰어 먹거나 아침 대용 사과 이렇게 왔습니다. 다이어트를 더 열심히 해볼까 하고 시킨 야채들 이렇게 조각 양배추랑 당근, 오이, 그리고 올리브유 다 먹어서 이걸로 한번 시켜봤어요. 데체코. 그리고 비에이치씨 마초킹 닭가슴살이거든요. 이거를 그레스님 영상 보는데 너무 맛있어 보이는 거야. 그래서 한번 시켜봤어요. 에어프라이에 돌려서 바삭하게 먹는 녀석. 맛보기로 다섯 개 정도 주문해봤습니다. 어, 세상에. 갈비 보내주는 매니저가 어딨냐며. 아니 이거 맞나요? 야! 종이접기 된 저의 식물이가 점점 죽어가는 것 같아서 살아있는 부분은 어떻게 좀 살려보려고요. 좀 경계가 좋아서 접혀있거든요. 되게 타고 올라간다고 그래서 좀 건강한 데를 잘라주려고 합니다. <laughs> 아니, 오잉? 오잉? 염색 끝! 이제 붙임머리 기다리는 중입니다. 가발 염색을 하고 있어요. <laughs>
찍히고 있는 거예요?
네. <laughs> 오. 똑같은데? 말리니까 똑같구나. 이 강아지.
어, 샴푸실에서.
<laughs> 야, 완성.
끝났다.
끝났다. 색, 색깔을 기가 막히게 맞춰주셨어요.
오전부터. 끝났다. 잘 어울렸다.
다들 우아한 헤어로 오시길. 소희하다는 붙임머리, 그리고 염색은?
붙임머리.
지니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바이바이.
아, 진짜 고생 너무 많이 하셨습니다. 여러분, 완전 변신을 했습니다. <laughs> 딱 요런 외국 아기 머리색 스트.
베이지 컬러를 했고요. 말로 형용할 수 없는 컬러긴 해요. 약간 보랏기가 돌기도 하면서 모르겠네. 어쨌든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제가 또 여기 밑에는 블랙을 했어가지고 탈색 두 번 하고 염색하고 붙임머리 가발 염색하고 붙이는 것까지 총 한 여덟, 아홉 시간 정도 걸렸거든요. 맛있겠죠? 갈비랑 쌈채소랑 전에 만들어놨던 조성노화밥. 이게 마지막 공기라 가지고 너무 맛있어서 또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라이블링 하나 태워왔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차루루. 갈비찜을 밥 위에 얹어주세요. <laughs> 음, 음, 너무 맛있어. 이게 여수에 있는 식당에 났거든요? 너무 맛있네. 완성!